금방 잡히겠는걸?
놈의 외양감은 죽을 것 같으니까 안 갔지, 어? 내가 뭐 안 죽을 것 같았으면 안 갔냐? 어?
글쎄, 난 딱히 내 욕망을 비우고 싶은 게 아니니까 말이야.
그렇게 호기심이 학창시절에 많았으면, 에? 그냥 얘는 그냥 남 실수에 존나 찾아 그냥.
시작할까? 쓸만한 물건인걸?
자기가 학창시절에 그렇게 의문이 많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거 봐. 제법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나이스! 좋은데? 좋은데? 어?
얼른 써보고 싶은데?
지금 뇌절하는데 이거?
빨리!
킬 먹고 싶은데?
야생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까비. 나는 할 수 있는, 해야 되는 게. 야, 피 빼놓고!
열려라.
야, 피 빼놨어! 얘들아, 피 빼놓고! 피가 안 빠졌네, 많이. 우리 워이케인 미스포춘이면 괜찮지 않나? 레드 붙였니?
열었다!
E 붙였니? 까비. 야, 용을 먹어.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
그냥 뇌절하지 마, 거기서. 그래. 용 먹자, 진짜로.
에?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찾았네?
여기서 막 한 번 더 가가지고 막 그 뇌절했으면 진짜 게임 저기서 여기서 3명 다 죽고 이상해진다.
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좋았다. 그래, 원딜의 승리 플랜은 이거라고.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버스라고요, 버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진 존나 잘 크면 뭐하냐고요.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봤어요? 이게 지금 롤이라니까? 진 이 정도면은 그냥 다 쓸고 다녀요, 진짜로. 뭐 할 거냐고, 지금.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진나 세봤자 의미가 없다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뭐가 들었나?
응, top에서 존나 이러고 내려와. 응, 카타 7kill 9kill 케인이 먹고 있어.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얘가 뭘 할 수 있냐고요, 얘가. 응, 2kill 9death.
에?
2kill 9death 버스 원딜 개꿀이야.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더 불리해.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어? 야, 씨, 세긴 하다.
열었다! 찾았다!
예.
쓰다 보면 손에 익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아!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아니, 왜 이렇게 하나씩 잘리는 거야?
얼른 써보고 싶은데?
와! 와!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개색! 존나 쫓아오네 그냥. 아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열었다! 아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원딜로 이 라인 파밍하고 있었다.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사이버펑크 후속작 사이버펑크 2104 출시 확정.
열려라.
가드도 어쩔 수 없었겠지.
아하!
시야 막혀가지고 정글을.
너네 거기 있었구나.
근데 그 이후로 잘리지 말았어야 됐는데 하나둘씩 다 잘렸네.
열려라. 비가 오면 이 근처는 금방 잠기겠는걸? 거울 좋은 건물이네.
보여준다고? 케인? 보여주나?
넓고 깨끗하고 쓸모없어.
보여주기 힘들어 보이는데. 오?
놀랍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미안하다 해.
열려라.
이제야
내 똥이 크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알았다. 사탄은 미포를 의미 없는 사람 취급하는 거야. 그렇지 않고서야 이 악물고 케인만 팰 리가 없지 크크크크.
미드 입장에선 케인이 답답했나 보죠. 왜 나를 자꾸 끌어들이려고 하세요?
열려라. 병원에서 다치면 바로 응급실로 갈 수 있으니까 좋지 않을까?
어? 미드 입장에서는 정글이 답답했나 보죠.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아, 축하드립니다.
재미없는 걸.
딜량을 왜 봐? 한 게 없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한 거나 딜량 보는 거지.
자, 뭐가 들었나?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빨리!
아, 저 안 싸워줄 거야 진짜로. 아, 애들 왜 저러는 거지? 안 싸워준다 진짜로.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그거 다 붙어주다가 그냥 다 죽었네.
골목이 정말 좁네.
손절해야지.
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그리고 솔랭은 진 살면 진 해보고 그냥 이즈리얼 할래 그냥. 솔랭은 씨발. 존나 생존기 없어 답답해 죽겠네.
열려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나 저번 하스 대회 때 대회에 플러리 입고 스카이만 올인했다가 다 꼬라박았었는데 왜 3000포인트 따고 행복해하냐 유우 이게 소확행인가.
얼른 써보고 싶은데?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그 대회 저 찍지 마세요 제발.
다 어디로 갔대?
대회운 존나 없는 것 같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내 게임 실력에 대한 이제 부정도 하기 시작했어. 나는 어느 정도 다 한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골목이 정말 좁네.
그냥 아닌 게 된 것 같다.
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나는 쓰레기야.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꼬우면 이은신 뽑고 그랬어야죠. 그냥 쓰레기라서 쓰레기입니다.
열었다.
그런 것도 다 실력적인 부분에 포함되는 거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법 괜찮지 않아?
아니야, 왜 그래?
<laughs> 마음껏 날 뛰어볼까?
몇 배를
근데 이게 진이 나는 졸라 안 맞는 게 뭐냐면 이 사타치고 어버버 거리는 게 너무 그 숨막혀 이거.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그게 돌풍으로 씹힙니까 님들?
아하, 찾았다.
그 사타하고 돌풍 쓰고 바로 평타가 가능해요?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아 그래?
골목이 정말 좁네.
무빙을 쳐야죠. 그걸 누가 모르냐?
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치고 무빙한다는 걸 모르니까 가만히 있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뭐 따윤인 줄 아세요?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애인으로 가만히 있게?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걸 좀 얘기하지 말고. 당연히 무빙은 해야죠 님들. 근데
열려라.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그게 아니라 돌풍으로 씹힌다 안 씹힌다 그걸 물어봤잖아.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하면 돼.
아니 첫판에 멘탈 갈리고 우리 팀 진 인데 이걸 승리에 거는 사람이 얼마나 된다고.
뭔데? 더 만들자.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나 근데 부캐로 진 많이 했어.
재미없는 걸. 자, 뭐가 들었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돌풍으로 평타 씹으면 개사기긴 하겠지. 근데 평캔이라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 그런 이론도 있잖아 롤에서.
아하, 찾았다. 걸리적거리지 마.
그런 거 여러 가지가 있는 거지.
연습도 안 돼. 빨리 간다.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골목이 정말 좁네. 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하, 찾았다. 빨리
히카림 쉔이 들이대면은
1번 고른 사람들은 미드 챔프 확인은 하고 1번 찍은 거냐?
열려라.
이겼는데?
미드의 블라디보단 야스오가 나을 것 같은데?
시작할까? 재밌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상대 블라디는 개 싸빡 캐리인데.
아하, 좁은 길이네. 찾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놀랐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지나면 뚜벅이라 그러는구나.
놀랐지?
진 1tier 1tier 부르짖다가 진 거니까 뚜벅이네.
빨리 간다. 시작할까?
진짜 레전드다.
좁은 길이네.
현우야 팀 어땡?
현우 그러는 거 보니까 너너 아니야?
놀랐지?
포인트 다 날려서 게임
재밌을 거야.
말 걸지 말라니까.
볼까? 볼까?
어제 내가 얘기했잖아, 말 걸지 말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볼까?
아, 감사합니다. 뚜두나나님 18개월 구독.
찾았다. 골목이 정말 좁네. 따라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볼까?
<laughs> 야, 팀 얘기하지 마.
찾았네.
우리 팀 강해질 거야. 우리 팀.
부럽당 비싸게 갔잖아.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아니, 비싸게 가면 안 된다고요.
내가 지친 게
내가 비쌀 필요도
전판에
아니라고.
없고, 구조가 왜 비싸지?
서서 최다 데스 했어.
내가 왜 비싸야 되는데 존나 이렇게 개똥 싸는데. 그냥 말이 안 된다고요. 그냥 나는 졸라 1tier mid 만나도 지금 시원치 않을 판에 지금. 아니야, 도현이도 1tier 될 수 있어. 도현이도 연습하면. 라고 얘기해야. 아우, 몰라. 지금 부정하고 싶어 진짜. 1tier 될 수, 야, 잘할 수 있을 거야. 우리 팀 화이팅! 잘할 수 있을 거야. 잘할 수 있을 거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골목이 정말 좁네.
아니, 류재홍 삼식님은 좋은 아니야, 좋은 미드 서포터 다 만나.
따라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아씨, 아니야, 잘할 수 있을 거야. 우리 팀은 내가 맨날. 뭐야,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잘 싸우는데? 블라디라, 1렙 블라디라 잘 싸우는데, 나이스. 잘 싸우는데, 컷. 두 명 뛰어, 이걸?
술래를 위한 건가?
튕기는 사! 튕기는 Q! Nice, 튕기는 Q.
인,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
신발을 살 수 있어. 존나 사기야. 그게 튕겨져서 4마리가 많네. 와. 튕기는 뭐냐, 이거. 춤추는 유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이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인격이 두 개이신가요? 플러리랑 플러리랑 이름 싸우는 거죠.
재미없는걸.
와, 씨. 이게 족같은 게 방송적으로는 우리 팀 할 수 있어 이래야 돼, 그쵸? 근데 현실은 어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네. 나 거기서 진짜 존나 싸워 맨날 진짜.
비가 오면 이 근처는 금방 잠기겠는걸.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방송적으로는 씨발 존나 가식불 떨면서 와 우리 팀 할 수 있어!
정신이 들어, 정신이 들어, 정신이 들어.
어? 이래야 되는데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거야.
재미없는 걸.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좋은 날이 있을 거야. 나라도 잘하면은.
녀석들 치사하게 실력있는 원딜 로테이션으로 없는 전장으로 들고 왔다.
그럴 수
비가 오면 이 근처는 금방 잠기겠는걸?
왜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지 아세요? 지가 뭔데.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그래, 내가 뭔데. 그죠? 내가 뭔데 누굴 평가하고 그래. 쓰레기 3tier 원딜인데. 그 라인이 원딜 라인인데 내가 뭘 뭐라 그래.
하게 편해.
아니 왜 야스오는 블라디한테 어떻게 솔킬 따요?
열었다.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당시 팀 멤버들은 좋겠다. 좋은 감독 좋은 원딜 만나서.
뭔 좋은 원딜이야. 존나 쓰레기예요 나는.
찾았네? 빨리!
나도 쓰레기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나라도 좋았으면 뭐 모를까 진짜로.
그 자체시네요. 네 능력을 입증해 볼테냐 내가 왜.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
진 어떻게 해야 되냐 진.
이 안은 조용히 돌아다녀야 하는 규칙이라도 있는.
이경님 부럽다. 티어랑 함께 나.
뭘 1tier예요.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아하. 찾았다! 찾았네?
야야 상대편 무기 근데 블라디네.
비가 오면 이 근처는 금방 잠기겠는걸? 내 자비는 글쎄 단숨에 죽여지는 걸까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재밌을 거야. 찾아볼까? 빨리 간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멋대로 당첨이야.
자가태 사전 스크림에서 서포 나성, 그에 상관없이 꼼꼼한 1티어 마스터급 원딜 플러리 선수입니다.
놀랍지? 내 자비는 글쎄 단숨에 죽여주는 걸까나? 놀랍지? 빨리 간다. 빨리 찾았네? 재밌을 거야.
아우, 존나 답답해.
놀랐지?
진짜 존나 답답해.
놀랐지?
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빨리 간다.
아, 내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가는 놈들이야. 어떻게 네 발마다 어버버거려야 돼요, 님들아.
좋아.
존나 때려야지.
열심히 찢으러 가볼까? 병원에서 다치면 바로 응급실로 갈 수 있으니까 좋지 않을까? 쓸모없는 게 들리기만 해봐.
얼.
전부 엎어버릴 테니까.
아, 존나 짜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
아우, 존나. 잡았니? 나이스.
리을이응 질개쓰레기챔 하수로 치면 한편에 카드 4장밖에 못쓰는 개쓰레기챔 크크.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야, 그거 맞으면 안 돼. 죽어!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
그걸 왜 골로 와서 맞아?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내 라인에 있으면 안 되겠다. 씨, 가야지. 용이나 좀 도와주다가 가야지. 집 간다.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
페이커의 블라디 vs 사이언스 이거 템은 장난이다.
열었다.
존내 빨리네 그냥. <laughs> 약속 그냥 개망했네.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나도 알아. 이러면 어떤 결론이 나오는지 아세요? 하던 거나 하세요. 이런 결론이 분명히 나와요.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그래서 신챔 잘 안 하려고 하는 것도 있어. 그냥 시켜봐 한번. 나는 할 테니까 결국엔 이제 사람들 여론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어우 점심 먹는데 비드 보여주지 마세요.
내가 뭐 자나 때 내가 뭐 한두 번 나가봐?
방금 좀 얹힐 뻔했어요.
세 번째거든요? 뭐 어떻게 결국에는 하는 게 낫다는 결론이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 아! 뭐 원래 그래왔어. 뭐 손바닥 뒤집듯이 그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트위치 시청자의 여론은 바뀌어갖고 이나 써야겠다.
야, 그래도 1kill 먹은 상태야 나. 나쁘지 않아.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
1kill 그거 꺼내 먹고 안 먹은 거구나.
할 수 있는 거 숙련도 다 올리세요. 근데 왜 신체 문양 수반하시나요?
도망가!
잠시만요.
하는 거 다 하세요. 근데 왜 지금 1티어 문양 수반하나요?
모두 멈추세요. 비가 오면 이 근처는 금방 잡히겠.
누군가가 마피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이거지 아니면 이거 로렌스는 못 이기는 거 아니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벌써 끝났어? 좀 더 놀게 해주면 안 되나?
마지막 금지 구역이